안녕하세요. 커피웍스 팩토리 이정화입니다. 며칠 전에 이쪽 어금니를 발치하는 바람에 얼굴이 둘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발음이 약간 좋지 않은데 꼭 지금 <laughs> 촬영을 해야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네, 이런 몰골로 촬영에 나서게 됐습니다. 좀 양해해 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 양옆으로 반자동 머신과 전자동 머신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반자동 머신은 시네소 엠브이피 하이드라. 어, 커피를 하시는 분들의 어떤 뭐 wishlist에 있는 머신 중에 하나죠. 제 왼쪽에 있는 머신은 전자동 커피 머신으로 한국에서는 다소 생소한 일렉트로룩스 프로페셔널의 탱고 에이스라는 모델입니다. 자, 현재 주류 커피 업계에서 이 전자동 커피 머신의 입지나 평가는 그리 좋지 않습니다. 전자동 커피 머신으로 내린 커피는 바리스타가 반자동으로 내린 커피보다 뭐 맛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이유고요. 또 카페에서 어, 전자동 커피 머신을 사용하는 것은 뭐 어떤 전문성이 없어 보인다라고 하는 것도 어, 실제 창업을 하실 때 이런 전자동 커피 머신에 관심을 갖고 있지만은 주저하는 분들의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전자동 커피 머신하고 반자동 커피 머신 시장은 완전히 다른 영역으로 여겨져 왔고, 뭐 바리스타나 저 같은 커피 로스터들이 바라보는 커피 시장은 전자동 커피 머신은 들어올 수 없는 영역이다라고 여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전체 머신 시장의 절반 이상을 현재 전자동 커피 머신이 점유하고 있고 그 비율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개인 카페나 스페셜티 전문을 표방하는 카페를 제외한다면 전자동 커피 머신 사용은 상당히 보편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국내 스타벅스 매장은 천팔백구십삼 개인데 현재 모든 매장에서 전자동 커피 머신인 마스트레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가 전자동 커피 머신을 도입한 것이 거의 십 년 전이었으니까 상당히 오래됐죠. 국내 대표적인 커피 프랜차이즈 중에 하나인 할리스 같은 경우에 현재 매장 수가 약 사백삼십 개 정도 되는데, 새롭게 오픈하는 매장에는 모두 전자동 커피 머신인 에버시스를 도입을 했고, 또 기존 반자동 커피 머신을 운용하던 매장들도 장비 내구연한이 도래하면 전자동으로 교체를 하면서 거의 대부분 머신이 현재는 전자동 커피 머신으로 교체된 상태입니다. 할리스에 에버시스가 설치된 것을 제가 처음 본 게 약 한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그 홍대 매장에서였었으니까 제 기억으로만 칠, 팔 년 전입니다. 에스피씨에서 운영하는 커피 프랜차이즈인 파스쿠치 매장도 현재 사백 개 이상 되는 걸로 나오는데 그중 대략 삼분의 일 정도가 역시 전자동 커피 머신인 에버시스가 도입되었고, 어, 이 비율은 점점 확대 중이라고 합니다. 스타벅스에서 사용 중인 마스트레나, 그 다음에 할리스와 파스쿠치에 도입된 에버시스는 하이엔드 전자동 커피 머신 브랜드로 라마르조꼬, 시네소 등 기존의 하이엔드 반자동 머신과 성능 면에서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머신들입니다. 코시국 이후 저가 커피 프랜차이즈 계열에서는 무인 카페 형태의 가맹점을 공격적으로 늘리고 있는데요. 무인 카페는 전자동 커피 머신과 로봇팔을 이용하는 형태와 그 다음에 저가형 전자동 커피 머신을 활용한 자판기 형태로 구분이 됩니다. 무인 카페는 복합 쇼핑몰, 고속도로 휴게소 등에서 쉽게 볼 수 있고 러쉬타임이 없는 주택가나 골목길 이면도로 상권에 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어쨌든 카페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자, 그러면 카페 이외의 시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편의점계의 양대 산맥인 씨유와 지에스 이십오를 보면 미들급 전자동 커피 머신인 라신발리 에스 삼십과 유라의 기가 엑스 팔을 사용해 커피를 판매 중인데, 어, 씨유와 지에스 이십오의 점포수를 합하면 삼만 개가 넘습니다. 세계적인 햄버거 프랜차이즈지만 또 커피에도 지금 상당히 공을 들이고 있는 맥도날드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한국 내 매장 수는 약 사백 곳이고 이 모든 매장이 스위스 하이엔드 전자동 커피 머신인 프랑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빵집 프랜차이즈인 파리바게뜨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가맹점 수가 사천 곳을 조금 넘기는 수준인데요. 현재 전 매장의 사십 퍼센트가 역시 하이엔드 전자동 커피 머신인 에버시스를 설치했고 또 기존의 매장들도 계속 교체 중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만 봐도 이미 전자동 커피 머신의 설치 건수가 어마어마하죠. 여기에 뭐 골프장, 레스토랑, 뷔페 같은 곳까지 더한다라고 하면은 전체 머신 시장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이미 전자동 커피 머신이라는 것이 결코 과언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국내 프랜차이즈 카페 메이저 브랜드 두 곳 정도가 전자동 커피 머신 도입을 위한 자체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만약 이들까지 전자동 커피 머신을 도입한다라고 하면은 그 파급 효과는 아마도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전자동 커피 머신의 사용이 늘어나는 이유가 뭘까요? 가장 큰 이유는 인건비 절감입니다.
스타벅스가 전자동 커피 머신을 도입한 가장 큰 이유가 인건비 절감이었습니다. 초기 스타벅스는 직원들을 자체 교육 후 매장에 투입을 했었는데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 후 이러한 과정에서 발생하는 고정비 지출이 너무 컸기 때문에 이를 줄이기 위해서 전격적으로 전자동 커피 머신 시장을 도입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음료의 품질 유지입니다. 리네아 시절의 스타벅스는 바리스타에 따라 음료의 품질이 제각각이었습니다. 아무리 동일한 원두와 추출 시스템이라고 해도 바리스타의 성향에 따라 편차가 발생할 수 없다라는 거는 현업에 계신 분들이라면 잘 아실 겁니다. 또 반자동 머신과 그라인더는 동일 브랜드, 동일 모델이라고 하더라도 모두가 같은 조건으로 사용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스타벅스에서 이러한 이유로 전자동 커피 머신을 도입한다고 했을 때 그때까지 스타벅스가 추구했던 브랜드의 정체성과 가치에 반하는 일이라며 반발도 심했고 심지어 망할 것이라는 예상도 있었지만 현재 결과는 스타벅스는 더욱 크게 성장을 했죠. 물론 커피 전문이라는 브랜드의 가치가 감소하거나 희석되었지만 그 이유는 전자동 커피 머신 도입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이와 관련된 이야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별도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건비 절감, 운영의 편의성과 효율성 등은 모두 인정하지만 커피 맛은 전자동 커피 머신이 반자동 머신을 능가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서 예를 들었던 전자동 커피 머신의 도입 사례들은 커피 맛이라는 측면에서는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 그러한 논란이 나온 가장 큰 이유는 뭐 결국 원두 때문입니다. 전자동 커피 머신을 한 번이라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원두가 맛있다면 가정용 전자동 커피 머신으로 추출해도 상당히 훌륭한 결과물이 나온다는 걸 아실 겁니다. 프랜차이즈에서 사용되는 원두의 경우 맛과 향보다는 제조 단가를 포함한 경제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납품가 얼마 기준, 영업이익률 뭐 얼마 이상, 제조 원가는 얼마까지를 정해두고 커피를 선정해야 되는데 제조 원가의 한계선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 원두의 품질을 높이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블렌딩의 경우 어, 맛과 향의 방향은 대부분 호불호 없는 익숙함을 추구합니다. 다른 곳과 차별화된 개성적인 맛과 향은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커피의 맛에 대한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주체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 주체 모두가 대부분 안전함을 선호하기 때문에 프랜차이즈의 커피 맛은 어디든 비슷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이엔드 전자동 커피 머신으로 갈수록 반자동 하이엔드를 사용할 때만큼 뭐 정밀한 추출 세팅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추출 구조는 전자동 커피 머신들 같은 경우에는 반자동 머신과 다르기 때문에 추출 세팅을 할 때 이러한 머신의 구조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전자동 커피 머신의 특성에 맞는 레시피를 잡아야 합니다. 그런데 상당수가 이러한 반자동 커피 머신을 사용할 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추출 레시피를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전자동 커피 머신의 추출 레시피를 제대로 잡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전자동 커피 머신으로 추출한 커피는 맛이 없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게 된 겁니다.